이 우주에는 수많은 별과 행성이 있고 생명체들이 있죠. 그런데 이건 뭐죠? 오늘 이 이상하게 생긴 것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주박사 쿠키입니다. 네, 제가 저번 시간에는 화성탐사선 퍼시비어런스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네, 미스터리한 것을 배울 것입니다. 어, 어떤 거냐면 일단 답답해요. 왜냐? 아직 풀리지 않은 거거든요. 아, 그 전에 제가 저번에 화성탐사선 착륙하는 날짜가 이월 이십팔일이라고 했는데 제가 정확히는 이월 십팔일입니다. 네, 제가 죄송합니다. 자, 어쨌든 오늘 배울 것은 가장 미스터리하고 가장 답답한 것입니다. 이것을 추천해 주신 구독자님, 어, 네, 매우 감사드립니다. 자, 어쨌든 오늘 배울 거 이름은 오무오무아입니다. 이름부터 이상하죠? 자, 이게 뜻이 있어요. 당연히 뜻이 있어서 지었겠죠? 뜻은 하와이어예요. 하와이어로. 이어로. 자, 외계에서 온, 아, 외계가 아니라 정확히는 먼 곳에서 온 거예요. 먼 곳에서 온 메신저입니다. 메신저. 자, 그러면 이, 이 말은, 이 오무오무아는 먼 곳에서 온 메신저인데, 그러면 그거를 천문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요, 성간천체라고 합니다. 성간천체. 자, 어쨌든 이 성간천체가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 자, 어떻게 생긴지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마치 혜성 또는 소행성처럼 생겼죠? 자, 근데 이게 미스터리한 이유 첫 번째, 길이입니다. 자, 보시기에 진짜 길이가 좀 이렇게 길잖아요. 근데 원래 혜성의 가로 세로 비가 거의 다 삼 대 일이에요. 삼 대 일. 근데 얘 오무오무는 가로 세로 비가 무려 십 대 일이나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망원경으로 관측해가지고 그렇게 나온 걸 뿐, 실제로 보면 삼십 대 일일 수도 있고 오십 대 일일 수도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자, 얘는 지금 혜성처럼 이게 가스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가속이 붙냐? 자, 가속입니다. 가속 또는 속도, 속도라고.
자, 이게 신기한 게, 어, 여기 태양 있잖아요. 태양. 그리고 여기 옆에, 자, 이렇게 태양을 도는 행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얘가 이제 그 오무오무아가, 어, 너무 긴데요? 오무오무아가 얘를 그 태양을 지나가면서 갑자기 가속이 붙었어요. 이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과학자들은 지금 가설을 만들었는데 제가 가설 두 가지를 준비했거든요. 자, 첫 번째 가설입니다. 가설 일. 가설 일은 이 오무오무는 얼어붙은 수소이다. 이게 왜냐면 얼어붙은 수소라 하면 이게 어, 수소 가스가 얘를 이제 그 가속을 붙게 해줄 거예요. 근데 이게 틀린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이 태양계를 들어오면 일단 이 태양 때문에 이게 어쨌든 증발이 돼요. 증발이 되겠죠. 그러니까 얘는 일단 가설 일은 틀렸어요. 그럼 가설 이를 살펴보겠습니다. 가설 이는 어, 이 오무아무는 다른 항성계, 그러니까 태양계랑 똑같은 거죠. 다른 항성계의 행성이라는데 어, 이게 지금 다른 항성계라고 합시다. 그리고 얘가 오무오무예요. 근데 얘가 어떻게 돼서 뭐 태양이랑 너무 가까워진 거예요. 그래서 얘가 붕괴가 됐어요. 근데 그 붕괴가 된 잔해 중 하나가 바로 오무오무인 거예요. 이거는 지금 가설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아직 모릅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오무오무아가 지금 미스터리한 거예요. 자, 어, 아, 근데 이게 속도 차이가 혜성이랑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요. 속도 차이가 혜성은, 어, 혜성은 이십칠, 초, 아, 초속 이십칠이에요. 초속 이십칠. 근데 이 오무오무아 무려 팔십이나 됩니다. 팔십이나. 거의 네 배예요. 너무 빠르지 않습니까, 이거? 아니, 이렇게 속도 차이가 많이 나네요. 어떻게, 와. 그래가지고 이 오무아무아가 지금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근데 이게 다시 관측을 할 수 거의 없어요. 왜냐면 지금 이 오무아무아가 지금 다시 태양계 밖으로 지나갔거든요. 그래서 다시 관측하기는 어려워가지고 이제 완전 미스터리로 남게 된 거예요. 자, 어쨌든 이 오무아무아 같은 게 얘 하나밖에 있진 않을 거야. 얘 오무아무아 하나밖에 있는 건 아닐 테고, 만약 되게 많을 거야, 아마도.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제일 미스터리, 제 영상 중에 제일 미스터리했던 오무아무아에 대해 배워봤거든요. 근데 또 다른 말, 또 어떤 사람들은 이게 뭐 우주선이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 외계에서 온 우주선 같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 자, 어쨌든 오늘 오무아무아에 대해 배워봤고요. 재밌으셨, 어, 오늘도 말이 꼬이네요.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